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몰타와 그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65위의 몰타입니다. 유럽 내 최하위 전력입니다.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최하위 포트인 D조에 배치되어 있고 월드컵 예선에서도 전력 차이를 메우지 못하고 예상대로 조 꼴찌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볼 수 있었던 점은 득점력이 꽤 올라왔다는 점인데 월드컵 예선에서 9골을 넣었는데 2018년 예선에서는 3골에 그쳤음을 감안하면 꽤 장족의 발전입니다. 중원과 공격진을 모두 20대 선수들로 구성하면서 팀의 에너지 레벨을 높이려는 상태입니다. 결장자는요, 감빈, 피사니, 무스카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56위의 그리스입니다. 네이션스리그 B포트 승격에 성공하면서 월드컵 진출 실패에 대한 아픔을 조금이나마 씻어낼 수 있었습니다. 월드컵 예선에서도 전성기 시절만큼은 아니었지만 스페인과 무승부를 거두고 스웨덴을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기본적으로는 수비적으로 나서는 성향이 짙으나 한 수 아래의 전력을 상대로는 꽤 공격적인 성과를 많이 내는 타입입니다. 네이션스리그에서도 6경기 10득점으로 무난하게 조 1위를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결장자는요, 림니오스, 파블리디스, 치미카스, 블라코디모스, 마브로파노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션스리그에서 한 수 아래 전력을 상대로는 득점력도 꽤 잘 보여주고 있는 팀입니다. 몰타의 성장세가 인상적이긴 하지만 아직도 수비력에서는 의문 부호가 남아있는 상태이기도 하죠. 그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포르투갈과 나이지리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9위의 포르투갈입니다. 월드컵 같은 조의 가나를 상대하기 위해 나이지리아를 평가전 상대로 잡았습니다. 일단 산투스 감독이 네이션스리그에서는 경기력에서 많은 발전을 보이면서 스페인과 1점 차이로 파이널 진출에 실패하는 등 성과가 나름 있었던 상태입니다. 베르나르도 실바와 브루노의 공존에 나름대로 성공했고 산투스 감독도 4-3-3을 가동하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경우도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산투스 감독의 성향은 수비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결장자는요, 폰테, 무티뉴, 산체스, 게데스, 조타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32위의 나이지리아입니다. 가나에게 최종 예선에서 1대1 원정 다득점에서 밀려 월드컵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아프리카 내에서는 손꼽히는 depth를 가지고 있으나 퍼포먼스가 일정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인데 2차 예선에서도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 발목을 잡힌 적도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공격진의 기동성을 살리는 경기를 할 것이고요. 오시멘이 명단에서 제외되긴 했지만 빠른 속도를 보여줄 수 있는 축구에제, 루크먼이 엔트리에 합류하면서 느린 포르투갈과의 중원과 수비 라인을 공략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엔트리에 30대 선수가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엔트리를 젊게 구성했는데 포르투갈을 상대로 기동성 중심의 전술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포르투갈을 상대로 중앙 장악력을 모두 보여주긴 어려울 수 있으나 은디디가 있는 중원이 아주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도 않을 것입니다. 결장자는요, 오시멘, 이갈로, 오나지, 오메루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력상 포르투갈이 앞서고 있으나 수비에서 불안 요소는 있는 상태입니다. 다소 느린 삼선 자원들의 기동성이 젊은 엔트리를 구성한 나이지리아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룩셈부르크와 헝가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92위의 룩셈부르크입니다. 월드컵 예선에서는 겨우 꼴찌를 면하면서 탈락했으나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1강 터키와 승점 2점 차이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향후 본선 직행 티켓이 늘어나는 유로나 월드컵에서는 본선 진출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월드컵 예선에서 역대 최고 성적을 거두면서 전력이 꽤 급상승한 상태인데 일단 잡을 팀은 확실하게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A매치에서 꽤 좋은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는 로드리게스의 폼이 상당히 좋은 상태인데요. 산체스, 쿠르시 등 10대 후반 영건들도 엔트리에 대거 합류하면서 미래를 위한 준비와 신구 조화를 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도 실점이 다소 많은 상황이고 게르손, 얀스 등 수비 핵심 선수들의 나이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수비 자원의 기동성과 세대 교체라는 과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결장자는요, 데빌, 마틴스, 틸, 그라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36위의 헝가리입니다. 네이션스 리그에서 아주 괜찮은 성적을 냈습니다. 이탈리아에 밀려 리그 A 잔류에 만족해야 했지만 승점은 1점 차이에 불과했고 독일과 잉글랜드를 성적으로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수비적으로 꽤 좋은 모습인데 네이션스 리그에서 헝가리가 멀티 실점을 내주었다는 경기는 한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상위 전력의 팀을 상대로 점유율을 가져오는 데는 무리였지만 뛰어난 조직력으로 실점을 억제하면서 역으로 상위 전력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아담 살라이가 이탈하면서 공격진 구멍이 생긴 것은 다소 아쉬우나 주드삭과 롤란드 살라이로 공백을 최소화할 전망입니다. 소보슬라이가 주축이 된 기동성과 활동량 넘치는 중원과 오르반이 주축인 수비도 꽤 좋은 전력과 시스템을 갖추었다는 평가이죠. 결장자는요, 아담 살라이, 클라인 헤이슬러, 네고, 샤퍼, 굴라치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헝가리가 네이션스리그에서 이탈리아, 독일, 잉글랜드와 한 조가 되었음에도 조 2위를 차지했다는 점은 높게 평가했습니다. 선수단이 활동량을 바탕으로 상위 전력을 압박하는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헝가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일랜드와 노르웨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49위의 아일랜드입니다. 월드컵 예선에서는 세르비아와 포르투갈에게 밀려 탈락했습니다. 득점력이 지속적으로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 로비킨과 셰인 롱 이후 확실하게 전방을 책임져줄 수 있는 자원이 없다는 평가입니다. 네이션스리그에서는 스코틀랜드 상대로 3대 0의 스코어를 내긴 했는데 그러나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를 비롯한 영연방 국가들과의 사이를 감안했을 때 역사적 관계와 라이벌 의식이 영향을 꽤 많이 미쳤다고 보는 것이 낫습니다. 실제로 그 이외에 네이션스리그에서도 멀티골을 득점한 경기는 없었습니다. 일단 그동안 전방을 책임졌던 윌킨, 페럿을 모두 명단에서 제외하고 로빈슨을 주전 공격수로 삼을 것이 유력한 상황인데 그나마 로빈슨의 A매치 성적은 32경기 7골로 나름 괜찮습니다. 결장자는요, 더피, 크리스티, 스티븐스, 후리헤인, 페럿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42위의 노르웨이입니다. 미래가 상당히 밝은 팀입니다. 네이션스리그에서도 세르비아, 스웨덴이라는 만만치 않은 조에 속했음에도 2위로 리그 B 잔류에 성공했고 월드컵 예선에서도 3위를 차지하면서 아깝게 플레이오프행 티켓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외대고로 홀란드가 전력의 두 축인데 그러나 그 중에서도 홀란드의 영향력은 절대적입니다. 월드컵 예선에서도 홀란드의 부상으로 인해 중요한 순간에 승점을 거두지 못했고 최종전에서 홀란드가 출전하지 못해 패배하면서 월드컵 진출에 실패하는 원인이 되고 말았죠. 유망주들의 잇따른 성장으로 미래 전력은 상당히 단단할 것으로 보이나 아직까지 공격에서 홀란드에게 의존하는 비중이 매우 높다는 점은 해결해야 할 부분입니다. 최근 홀란드가 열 및 발목 부상에 시달리고 있는 상태라 쇠를로트와 라르센이 조금 더 국가대표 내에서 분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결장자는요, 엘랍 델라위, 킹, 베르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 의존도가 높긴 하나 확실한 주포가 있는 노르웨이에 비해 아일랜드는 전방 공격수들의 영향력 감소에 고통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노르웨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